과연?
아니, 난 거기 말한 거 아닌데. 좀 더 멀리 말한 건데.
애니 건물부터 가자.
근데 털린 거 알면은 가지 않을까?
아, 이 씨발놈이 진짜.
정말 아 대단하다.
<laughs> 아니, 씨, 씨발놈이 진짜.
대단.
야, 개새끼야. 내가 총만 쏠 수 있었으면 널 죽였다, 진짜 내가 널.
님들 님들 밀밭에서 밀, 밀밭에서 남자 둘이 누워서 뭐해요?
살려,
<laughs> 야,
살려줘. 님, 소설 소나기 안 봤습니까?
남자 둘이 밀밭에서
맨 마지막에 그걸 안 봤지.
야, 내가 총, 내가 진짜. <laughs> 씨발.
쏘지 마세요. 야, 빨리 와. 야, 빨리.
야,
빨리 와.
그
야, 살려줘.
빨리 와.
<laughs> 일로 와줘, 제발. 달려, 빨리 달려.
얘가 어딘 줄 알고.
<laughs> 제발.
한 일 킬로미터만 뛰어가시면 돼요.
넌, 넌.
야, 차 없냐?
<laughs> 진짜
야,
야,
진짜 진짜 모양 빠진다.
앞이 안 보여.
정말.
님들 뭐 하다 뒤졌죠?
앞이 안 보여.
다음엔, 야, 너 운전하면 내가 죽여버릴 거야, 내가 진짜 널.
오토바이로 오토바이로 스스로의 머리를 꺾었어요.
아니, 앞에 방지턱이. <laughs> 아니, 어떤 새끼야, 저기 땅 파는 새끼.
아, 씨발. 뒤돌아보지 마.
그냥 둘이, 둘이 그냥 얼싸안고 죽으세요.
죽여버리기 전에. <laughs>
꼴사납네요. <laughs> 둘이 이러고
뒤돌아보면 내가 너 온라인 넘어서 실제로 네 목을 졸라버릴 거야. <laughs>
아, 안 돼.
씨발.
정말 비참하게 죽는구나.